제칠 화 얼굴 없는 퍼즐. 그날 도현은 기현을 만났다. 알아갈수록 혼돈으로 빠져드는 이 일에 대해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다. 이 복잡하고 기묘한 상황을 이해해줄 만한 사람, 그리고 실마리를 함께 풀어갈 수 있을 사람은 기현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아무것도 모르는 기현은 평소처럼 가벼운 말투로 먼저 입을 열었다. 술 한잔 할까? 아니, 나 사실 오늘 할 말 있어서 보자고 한 거야. 도현의 낯빛이 평소와 달랐기에 기현은 금세 장난기 섞인 태도를 거두고 진지해졌다. 말없이 눈빛으로 말해보라고 재촉했다. 하로인에 대한 이야기야. 기현의 상반신이 앞으로 살짝 기울었다. 표정은 굳어 있었고 당장 반응을 보이진 않았다. 전에 내가 하로인을 만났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응. 근데 결국 착각이었다고 했잖아. 기현은 술에 취한 채 서로 나눴던 이야기를 모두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사실은 그게 아니야. 나 진짜 하로인을 만났어. 뭐? 도현은 기현의 반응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알았어. 헷갈릴 수 없는 이름이잖아? 천구백팔십육 년생 하로인. 그 애가 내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왔었어. 기현은 그제야 사정을 이해한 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아, 역시 거기였군. 기현아, 너는 이 세상에 하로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 거라 생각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특이한 이름이 또 있을 수가 있겠어? 있더라고. 그것도 둘 다 같은 나이. 게다가 S대 의료학과 동기이자 친구. 기현의 안색이 확 바랬다.
설마... 맞아. 내가 확인했어. 그럼 우리가 이십 년 전에 만난 하로인은 그중 누구였던 거야? 그게 확신이 안 서. 무슨 말이야? 그중 한 명이 너네 병원 환자라며. 음, 근데 봐도 모르겠어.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으니까. 비슷하긴 해? 음, 비슷해. 이십 년 전 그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그럼 전에 그 학원 다닌 적 있냐고 물어보면 되잖아. 그럴 수 없어. 그런 질문을 하는 순간 병원에 다시는 안 올 거야. 그런 사적인 인연을 알게 되면 떠날 가능성이 높거든. 기현은 깊게 숨을 내쉬었다. 그럼 어떻게 확인할 건데? 아, 몰라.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니야. 뭐가 더 있는데?
그 두 하로인 중 한 명은 십 년 전에 죽었어.
뭐라고? 기현은 반사적으로 테이블을 세게 내리쳤다. 그 소리에 도현까지 놀라 움찔했다. 십 년 전에 죽었다고? 그럼 죽은 건 어느 쪽 하로인인데? 그걸 몰라. 그게 제일 답답해. 도현은 잠시 숨을 골랐다. 그리고 이어진 이야기로 기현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다. 하로인이 죽던 날 다른 하로인은 그녀를 만나러 가던 중이었어. 그래서 사망을 목격했고 동시에 용의선상에 놀랐지. 어떻게 그런 일이... 이어 도현은 의문의 쪽지와 잘려있던 대학교 졸업사진 이야기도 꺼냈다. 기현은 입을 다문 채 말없이 들었다. 충격이 꽤 큰 듯했다. 식사를 거의 하지 못한 채 영업 종료 시각이 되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자리를 털고 일어났다. 늘 말이 많고 명쾌한 기현이었지만 이날만큼은 과묵했다. 도현 또한 속에 무언가 묵직한 것이 가라앉은 기분이었다.
이름 하나에 얽힌 미스터리가 겹겹이 쌓여 무게감을 더해가고 있었다. 도현은 더 이상 머뭇거릴 수 없다고 판단했다. 이제는 눈앞의 로인이 누구인지, 그리고 죽은 하로인이 누구였는지를 확인해야 했다. 그가 먼저 꺼내든 건 이전에 정리해둔 좋아요 리스트였다. 하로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자주 반응을 남긴 아이디들. 무려 이십여 개에 달하던 계정들 중 절반가량은 이미 활동이 끊긴 상태였다. 마지막 게시물이 삼 년, 많게는 칠 년 전이었다. 하로인처럼 그들 또한 과거의 어딘가에서 사라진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남은 열 개. 그 계정들의 프로필을 살펴보자 흥미로운 공통점이 드러났다. 대부분 의류 관련 업종에 종사하고 있었고 몇몇은 패션 디자이너, 몇몇은 브랜드 마케팅팀 소속이었다. 어쩌면 이들은 의류학과를 나온 하로인을 직접 알았을 수도 있다. 도현은 신중하게 다섯 사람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냈다. 안녕하세요. 예전에 천구백팔십육 년생 하로인님과 함께 일하거나 공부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사유로 그녀에 대한 과거 기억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혹시 짧은 통화나 만남이 가능하실까요? 이틀 뒤 메시지함에 알림이 떴다. 도현의 말에 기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기현의 침묵은 어떤 대답인 걸까? 그리고 도현의 선택은 과연 옳은 걸까? 다음 영상에서는 하로인의 정체에 대한 단서들이 등장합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